안녕하십니까. 예장통합뉴스 대표 최경구 목사입니다. 예, 오늘은 십이월 이십사일 예, 크리스마스를 하루 앞두고 있는 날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조선일보 신문에 난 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선 주자들 모두 이제, 어, 개헌이 필요하다, 그런 공감대를 형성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민주당의 이 대표는 지금은 탄핵에 집중할 때다. 여기 지금 그 안철수, 오세훈, 유승민, 김경수, 김동연, 김부겸, 뭐 이 사람들 주 이 얘기는, 어, 사 년 중임제, 에, 대통령 그 제를 선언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대통령의 권한을 대폭 축소해야 된다. 이런 데 아마 서로 다 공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하면은 어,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탄핵에 기각되면 제일 좋고요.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도중에 이제 본인이 스스로가 사임하거나 만약에 탄핵이 된다면 이 대통령 선거로 들어갈 것인데 아마 그 전에 개헌을 할 것인지, 아, 여기에 대해서 상당한 주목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생각할 정치권에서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당에서 이제 그 한동훈 대표가 이제 물러나고, 어, 지금 현재 거의, 어, 권성동 원내 총무를 중심으로 당이 운영되고 있는데, 지금 그래서 비대위원장을 속히 뽑아야 된다. 이런데 보니까, 어, 여당에서 오선 국회의원 권영세 의원이 당, 당 안정 역할에 기대할 수 있다. 이래가지고 아마 권영세 의원을 비대위원장으로 아마 내정한 것 같습니다. 아마 그래서 아마 오늘이나 내일, 예, 의원총회를 통해서 또 전국 아마 그 뭐 소집도 해야 되는 모양인데요. 여기 보니까, 어, 의원총회와 당 전국위원회를 거쳐 비대위원장을 임명하게 되며 이랬었어요. 이제 비대위원 인선을, 어, 이제 비대위원장이 아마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속히, 예, 우리 여당인 민주당이, 예, 안정을 좀 찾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한덕수 이제 그 총리는 대통령 권한대행이죠. 어, 특검법, 어, 또 하고 이제 여러 가지 김건희 특검법 있지 않습니까? 또 그리고 아마 무슨 뭐 내란에 관한 무슨 그런 또, 어, 특별법이 아마 지난 국회 통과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어, 그 다음에 이제 헌법재판관들 세 명 임명에 대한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야당이 이제 압력을 넣고 있습니다. 헌법재판관에 대해서 야당이 현재 추천하는 사람들 임명해 달라.
어, 현재 야당을 중심으로 해서 탄핵소추를 가결해서 헌법재판, 재판소 넘어가 있는데 또 그들이 중심이 돼서 추천하는 헌법재판관 들어간다면 공정성이 없다. 이게 지금 여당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해도 공정성이 없는 것이고요. 어, 헌법재판관의 현재 육 명인데 육 명으로서 어, 탄핵에 대해서 인용하든 기각하든지 결정해야 된다. 일부 측에서는 구 명이 정원인데 육 명 가지고는 어, 탄핵소추 그 인용 기각 결정할 수 없다. 왜냐하면 삼분의 이, 구 명의 정원이 삼분의 이면 이제 여섯 명인데 그 일곱 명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탄핵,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헌법재판소에서 다룰 수 없다. 지금 이런 말을 또 중심으로 보수층에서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교장 한 달 월급이 한 백구십팔만 원이래요. 연금이요. 아마 우리나라의 초등학교 교사가 받는 돈, 음, 우리는 얼마 받냐? 아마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는 한 삼십 년 이상 이래 아마 근무를 하게 되면 삼백만 이상은 연금 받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저 러시아하고 어, 전쟁을 하고 있는데 이 젤렌스키가, 우크라이나 젤렌스키가 북한군의 사상자가 삼천 명이 넘었다. 그래서 어, 지금 북한에서는 추가 파병할 가능성이 많다. 북한군 다수는 전부 영양실조다. 그렇게 해서 제대로 훈련 받지 못한 군인들을 러시아 전쟁에 투입을 해서 막대한 사망이나 또 부상자가 생기고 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보니까 우크라 총알이 뚫고 간 북한군 신분증을 봤는데 이름이 리대혁이라고 표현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소추가 지금 구 일이 지나도 실무를 맡을 변호사를 못 가고 있다. 그렇게 신문을 났네요. 뭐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헌재의 서류를 어, 소환 서류도 받지 않고 또 공수처 서류도 받지 않고 아마 그렇게 어, 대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건 뭐 야당의 이재명 그 대표도 이사했다 해서 우편물을 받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국회로 가져갔는데 뭐 받았느냐 안 받았는지 지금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재판 지연작전을 쓰는 것이죠. 어, 누구든지 자기에게 불리하면은 최대한 유리한 걸 찾아서 대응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윤, 윤상현에게 한 번 더 얘기할 게, 이 명태균 한국폰에서 이제 나온 그 대화록인가 봐요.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어, 윤상현 의원에게 아마 이제 그 저 김영선 의원입니까? 저, 창원, 창원의 공천에 대해서 아마 무슨 말을 한 것 같아요. 이것이 지금 이제 명태균의 한금폰에서 나왔다 하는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중국의 수출 폭동에 무너진 K 석유화학이다. 그래서 인, 정부가 인공호흡에 나섰다. 아마 정부에서 뭐 상당한 어떤 그 인위적으로 어, 이 석유화학을 살리기 위해서 무슨 조치를 취하는 것 같습니다. 이 선거관리위원회가 좀 문제입니다. 어, 윤석열 대통령 내란의 수괴라 이런 표현은 아직 뭐 이 법원에서 판결된 게 없습니다. 그런데 그걸 마음대로 붙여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해라. 내란의 수괴다. 그런데 어, 이 여당 측에서 이재명 대표는 안 된다. 이런 현수막을 이제 붙였는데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 현수막을 안 된다고 이렇게 아마 처음에 판단한 것 같습니다. 이래서 항의를 했는데 또 지금은 된다. 이재명 대표는 이재명은 안 된다 하는 현수막을 붙여도 좋다. 이렇게 해석을 했는가 봐요. 선거관리위원회가 정말 오락가락하는 것 같습니다. 미국의 하원 법무장관 후보자였던 케이츠, 과거의 미성년자와 성관계를 가졌다. 국회 전문위원들이 지금 이제 그 야당 측에서 한덕수 대통령 대행을 탄핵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정족수가 몇 명이냐? 몇 명에서 할 수 있느냐? 어, 야당에서 말하기는 백오십일 명이다. 그리고 국회 전문위원들은 탄, 한덕수 탄핵을 하려면 대통령과 대행이니까 대통령에 준하는 이백 명 이상이 찬성을 해야 된다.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글쎄요, 뭐 뭐가 맞는지 확실히 모르지만 현재 한덕수 어, 총리는 대통령 대행입니다. 그래서 현재 직위를 가지고 탄핵을 해야 되지 않느냐. 예를 들면 뭐 연거푸 아주 탄핵, 줄줄 탄핵, 줄줄이 탄핵하는 거예요. 이제 국정 공백을 가져오게 고의적으로 만드는 것이죠. 여러분들이요. 아, 아무리 야당이 정권을 잡기 위해서 급급한다 하더라도 절차를 지켜야 되고, 어, 또한 먼저 자기의 당이나 특정인을 대변하기보다는 국가 민족의 안위를 위해서, 장래를 위해서, 안정을 위해서 협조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에, 지금 이제 조선일보를 좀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한번 다른 신문 한번 볼까요? 음, 동아일보 신문이 있네요. 동아신문 한번, 동아일보 한번 보겠습니다. 동아일보는 정치인 판사들 수거 대상이다. 그, 이 노수첩에 국회 봉쇄 표현이 있더라는 겁니다. 이 노상원 계엄, 어, 계엄, 그, 이, 그, 이 사령관입니까? 이분이 계엄을 뭐 담당한 사람이랬죠. 계엄 실무자인가 봐요. 노상원 무속인 찾아가 윤 실제 생년월일 공개된 것이다. 한대행은 여야 특검법, 헌법재판관 임명에도 머리를 맞대서 서로 상의를 해야 된다. 서로 합의해라. 지금 한덕수 대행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민주당 일각 국무위원 오 명 한 번에 탄핵하면 거부권 행사 못한다. 어쨌든 뭐 자기들이 뭐 정권을 잡기 위해서 무슨 방법이든지 그런 수를 쓰고 있어요. 참 역사가 심판할 것입니다. 음, 여러분들이요, 모든 거는 순리적으로 해야 되지 않습니까? 참 우리나라는 이런 것들이 참 문제입니다. 응? 아, 윤석열 대통령이 그 탄핵도 사실은 그 한동훈 당시 그 대표가 협조를 안 했으면은 탄핵이 되지 않았어요. 여당의 이러한 그 자세, 오락가락 자세, 좌충우돌 자세, 진정한 리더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대위, 지금 이 최고위원들 다 사표를 냈잖아요. 그래서 한동훈 대표도 결과적으로 사임하게 된 것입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똘똘 뭉쳐가 있는 거예요. 이재명 대표에게 어떤 국회의원은 그렇게 말, 표현했더구만. 아버지라고. 아, 그래서 이제 뭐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니까요. 인간들이 아무리 수를 쓴다 하더라도 꼭 그대로 되라는 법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할지는 아무도 모르죠. 사람이 계획을 세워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라. 잠언 십육 장에 그 말씀 있죠. 아, 너희 행사를 하나님께 맡겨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그 인도해 주시리라. 사람이 계획을 세워도 말의 응답은 하나님께 달렸다. 여호와께 달렸다. 이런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너무 보수층 우리 국민들이 너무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맡기면 좋겠다. 어, 그래가지고 탄핵이 인용되면 그것도 하나님 뜻이고, 기각되면 그것도 하나님 뜻이고, 그렇게 해서 정상적으로 이 대한민국이 속히 굴러나갈 수 있도록 모두 협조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예, 오늘 조선일보, 동아일보 두 개의 신문을 한번 아침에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부탁합니다. 예장통합뉴스 최경구 목사입니다. 감사합니다.